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힘 당대표 선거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뭐 국힘 어차피 저는 사실 이거 뭐 망가져야 된다, 의미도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뭐 보도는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국힘 차기 당대표 선거에 대해서 여론조사가 나왔는데요. 김문수가 21.2, 안철수가 13.1이 나왔습니다. 한동훈이는 보니까 지금 한동훈 그 측근들이 나가라는 의견 반, 나가지 말라는 의견 반, 뭐 그렇답니다. 그런데 이제 한동훈이가 지금 장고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동훈이 나와봤자 표가 없으니까 그 인간도 지금 장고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기가 나오면 확실히 된다고 생각하면 왜 안 나오겠습니까? 무슨 뭐 내년 지방선거 어쩌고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 인간이 관종인데 무슨 내년 지방선거 때문에 안 나옵니까? 지방선거를 다 말아먹어도 셀카 찍고 돌아다니는 인간인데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선출을 위한 전당대회가 다음 달로 예상이 되죠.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가장 높은 지지를 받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10일 여론조사 전문기관 미디어토마토가 뉴스토마토와 함께 시행해서 공개한 제169차 정치 사회 현안 여론조사에 따르면 누가 제1야당인 국민의힘을 이끌 차기 당대표로 적합한가라는 질문에 전체 응답자의 21.2%가 김문수 전 장관을 지목했습니다. 21.2%인데요. 글쎄요, 생각보다 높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선 후보였고 그때 얻은 표가 41.45% 되는데 지금 그거에 반토막 난 건데요. 결국은 글쎄요. 물론 여기에는 이제 국민의힘 당원만을 상대로 한 게 아니니까 국민의힘 당원만을 상대로 하면 조금 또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똑같은 평면에서 일단 보면 말이죠. 안철수가 13.1이 나왔고요. 안철수가 이번에 컨벤션 효과를 거둔 것 같아요. 혁신위원장 나간다 그러다 딱 때려치워버리고서 나 당대표 나갈래? 그러니까 시끄럽게 말이죠. 노이즈 마케팅을 한 것 같은데 안철수가 13.1입니다. 그리고 또 안철수가 지금 윤석열 친윤계를 조지기 시작했거든요. 그게 아마 또 좀 그쪽 사람들한테 먹히는 게 아닌지. 한동훈 전 대표가 12.1%. 한동훈도 이거 뭐 안철수한테도 뒤지네요. 야, 이거 뭐 나락 같네요. 한마디로 지읒됐네요. 조경태가 11.8%. 이거 뭐야? 한동훈이나 조경태나 거기서 거긴데? 야, 이렇게 되면 말이죠. 조경태가 한동훈 제끼겠는데요. 원래 지금 나오는 얘기는 조경태가 출마 선언을 했는데 만약에 한동훈이가 나온다 그러면 조경태가 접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뭐 한동훈이 나오거나 말거나 조경태가 접을 것 같지가 않은데요. 오히려 한동훈한테 네가 접어라, 네가 가라 하와이, 네가 접어 한동훈, 이럴 것 같은데요. 야, 한동훈계도 이제 사실상 와야 되고 있네요. 예. 나경원이 6.5%, 나경원이 의외로 표가 안 나와요. 그 다음에 그의 인물이 뭐 6.5%, 없음이 근데 25.9%야. 야, 없음이 더 많아. 다시 말하면 이 국민의힘 그냥 관심 없다. 그리고 국민의힘 그냥 해체해라. 너 같은 놈들이 무슨 당이냐. 그러니까 김문수를 지지하는 사람들보다도 아무도 지지하지 않는다가 오히려 더 많다니까요. 이거 뭐 그대로 지금 국민의힘의 현 주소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야 되겠죠. 지역별로 보면은 보수의 심장부인 대구 경북에서도 김문수 전 장관이 30%대 지지를 받으며 가장 앞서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대구 경북에서는 김문수가 30.1%, 안철수가 15.7%, 한동훈이 15.3%입니다. 한동훈이 안철수한테도 밀리네요. 또 보수 진영의 또 다른 핵심 기반인 부산, 울산, 경남 PK에서는 김문수가 18.4%, 한동훈이가 17.2%, 조경태가 14.5% 나타나고 있습니다. 누가 집권 여당인 민주당을 이끌 차기 당대표로 적합하냐, 민주당에 대해서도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정청래가 32.3, 박찬대가 22.9, 이 정청래가 앞서가고 있네요. 그러니까 정청래가 강경이 아주 좌파 아닙니까? 쟤들은 이렇게 저렇게 선명한 강경을 좋아해요. 사실은 제가 이제 좀 알아보니까 들은 얘기에 의하면 언론 쪽에서 이재명은 저 정청래 같은 애들을 상당히 부담스러워한다는 거죠. 특히 뭐 김현희, 뭐 최민희, 이런 전현희 이런 애들 있잖아요. 양문석이 이런 애들 때문에 지금 사실상 이재명도 자기도 물론 같은 부류지만 그런 부류를 싫어한답니다. 그래서 박찬대가 돼야 좀 자기하고 합을 맞춰가지고 좀 좋은데, 정청래가 되면 이거 의외로 정청래가 말이죠. 나도 뽑힌 사람이야. 당신만 뽑혔어? 당신은 뽑혀서 대통령 하지만 나는 뽑혀서 당대표야. 이렇게 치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윤석열, 한동훈 시즌 2탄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과 정청래의 충돌이 벌어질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 우파에서는 정청래가 되라 이렇게 한다는데, 어쨌든 지금 나오는 걸 보려면 정청래가 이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저 민주당 애들이 또 전략적 선택을 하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슬쩍 또 박찬대한테 손을 한번 잡아주면 확 쏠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전당대회, 지금 민주당의 전당대회는 8월 2일인가로 정해져 있고요. 날짜가. 지금 국힘의 전당대회는 8월 중순으로 지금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당이 모두 전당대회를 여는데, 지금 저쪽의 전당대회는 뭐 축제 분위기에 어쨌든 간에, 그런데 이쪽의 전당대회는 이거 뭐 패잔병들이 뭐 지금 다 경기 지고 나가지고서 이 쓰레기 누가 치울 것인가 이거 하는 건데, 그 쓰레기 치우는 것도 서로 말이지 쓰레기만 잘 치우면 되는 건데, 쓰레기를 우아하게 치워야 되느냐, 쓰레기를 동쪽으로 치워야 되느냐, 쓰레기를 서쪽으로 치워야 되느냐, 이따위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쓰레기는 그냥 치우면 되는 거야. 뭘 그냥 동쪽으로 치우거나 뭐 서쪽으로 치우거나 그것이 중요하지 않거든요. 지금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누가 될 것인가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그래도 김문수가 가장 높게 나왔다. 아무래도 일단 뭐 김문수가 나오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또 저 영남 지역에 또 뭐 간다는 거 아닙니까? 나오면 김문수가 되는 건 맞다. 김문수가 될 것 같다. 안철수가 또 지금 한번 또 결선 투표가 있기 때문에 결선 투표가 도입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또 합종 연횡을 통해서 또 한동훈하고 손잡고 김문수를 제껴보려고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안철수도 이거 아주 음흉한 인간이에요. 아닌 것처럼 하면서도. 저 인간이 만약에 음흉한 인간이 아니었다면요, 사실은 정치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정치를 계속합니까? 그때 한번 나와가지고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을 때 서울시장이라도 하고 대통령 도전해보고 안 되면 뭘 국회를 계속 가져가면서 무슨 뭐 돼지 창자야? 질기게? 식기야? 그러니까 안철수는 정치 그만두고 그냥 저 경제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기업 보국을 하든지 이랬어야 되는 인간인데, 가만히 보니까 이 국회에 보니까 계속 배지 달고 있으면 어디 가서 말이야 좀 잘난 척 할 수 있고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하니까 거기에 지금 물들어가지고서 저 인간도 타락한 거예요.
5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안철수는 안 됩니다, 여러분. 안철수는 안 되고요. 한동훈 당연히 안 되고요. 이 중에서는 그래도 김문수가 뭐 어쩌고저쩌고 뭐 지금 아쉬운 점은 있으나 그래도 김문수로 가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강신업 TV입니다.